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이천십칠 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삼십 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세 개의 단락으로 나누자라고 말씀드렸던 마태복음 십구 장 지금 우리 공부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단락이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입니다. 이혼에 대하여 가르치시다. 아직 우리 지금 첫 번째 단락 공부 중에 있지요. 우리는 구 절 말씀까지 공부 마친 상태입니다. 모세가 왜 너희들에게 이혼장을 써주고 그렇게 이혼하라고 얘기했는가? 그 이유를 팔 절에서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누구라도 어떻게 하게 되면 너희들이 간음을 범하게 되는 것인가? 그것을 또 설명해 주셨던 부분이 구 절까지였어요. 일단 그래서 예수님 말씀이 팔 절, 구 절 마친 상태이시고, 자, 오늘 십 절 말씀부터 다시 이어나가시겠습니다. 자, 교재는 이십팔 페이지입니다. 단어장은 삼십이 페이지 십칠 번 단어부터 참고하십시오. 십 절 보시겠습니다. 弟子たちは 제자들은 イエスに言った 예수님께 말했다. 바리새인들과 같이 있었던 제자들이 이번에는 이런 질문을 예수님께 던지는 거예요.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십 절 끝에서 제자들이 하는 말입니다. もし 만약 夫と妻の関係が 夫는 남편이죠. 妻는 예, 아내, 부인입니다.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そのような 요 단어가 한 단어예요. 그와 같은 이라는 뜻도 있고 그처럼 이라는 뜻도 있죠. 여기서는 그와 같은, もの는 것, なら라는 말은요, 가정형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그와 같은 것이라면 結婚しない方がマシです. 자, 이 부분에서 マシ라는 단어를 체크합니다. 자, 기본형은 マシ다라고 하는 다로 끝나는 나 형용사예요. 좋다, 낫다라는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良い라고 하는 형용사 또는 いい라는 형용사라고도 대신할 수 있죠. 그리고 ない方がマシです. ない方が良い, ない方がいい, ない方がマシです. 이거 전부 같은 문형의 패턴의 숙어입니다. 뭐뭐 하지 않는 게 좋다, 낫다 라는 말이죠. 십 절입니다.
弟子たちはイエスに言った。もし夫と妻の関係がそのようなものなら結婚しない方がましです。 제자들은 예수님께 말했다. 만약 남편과 아내의 관계가 그와 같은 것이라면 결혼하지 않는 것이 낫겠습니다. 이렇게 말했어요. 이 팔 절과 구 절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굉장히 이 제자들과 예, 이 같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들이 당황한 기력이 역력하네요. 자, 십 절 말씀이었습니다. 자, 십일 절 말씀으로 넘어가시겠습니다. しかし 그러나 イエスは言われた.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자, 당연히 인용부호 열려야 되겠죠. 닫히는 인용부호가 십일 절 끝에서 보이지 않으므로 이 부분은 십일 절 말씀, 십이 절 말씀, 첫 번째 단락이 십이 절까지라고 했잖아요. 거기까지 예수님 말씀이 이어질 겁니다. その言葉は 쉼표 있으니까 여기서 끊으시고 言葉라는 말은 말, 단어라는 뜻입니다. 그 말은 誰もが 여기서 끊으세요. 誰もが 누구나가, 누구나가를 조금 의역하면 누구든지라는 말이겠죠. 受け入れられる 잠깐 끊으시고 わけではありません. 이게 사실은 중간에 끊기는 좀 애매하지만 일단은 조사는 안 보이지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잠깐 끊겠습니다. 受け入れられる라고 하는 말은 원래 기본형이 受け入れる라고 하는 이 그룹 하일단 동사에서 시작했어요. 받아들이다 라는 동사이거든요. る를 띄어내고 られる라는 조동사를 붙였는데 수동, 가능, 존경 중에서 이 부분은 가능으로 처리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뭐뭐 할 수 있다라는 말이겠죠. 받아들일 수 있다. 그 다음 わけではありません. 제가 지금 이 부분을 빨갛게 강조 표시했는데요. 잘 보지 못한 문형의 숙어이므로 조금 설명드리고 싶어서 강조 표시했습니다. 何々わけではありません. 何々わけではありません. 사전상에 직역할까요? 꼭 뭐뭐인 것만은 아니다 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문형을 조금 먼저 공부를 하고 그 다음에 십일 절 다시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부분에 대한 것의 예문을 제가 지금 이렇게 두 가지를 조금 표기해 드렸, 드렸거든요. わけではありません 꼭 뭐뭐인 것만은 아니다. 우리는 이것을 부분 부정이라고 합니다. 문장 하나 볼게요. 皆が 모두가 車を持っている 자동차를 가지고 있다. 꼭 뭐뭐인 것만은 아니다. 연결해 볼까요? 모두가 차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니다 라는 말이죠. 예, 부분 부정이라고 했죠. 두 번째, あなたの気分がわからない.わかる가 알다, 이해하다. わかる라는 말 앞에서는 목적격을 취하지 못한다고 했죠. 그러므로 が라고 하는 조사 썼기 때문에 을를로 우리 국어로는 번역합니다. 당신의 기분을 알지 못하는 것은 아니다. 충분히 당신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다라는 말이죠. 이렇게 わけではありません이라고 하는 말 앞에는 동사의 기본형도 올 수가 있고 동사를 부정형으로 바꿔서 사용할 수도 있고 이렇게 조동사를 붙이는 꼴로도 이용할 수 있고 보통체 시제라면 얼마든지 연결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렇다면 受け入れられるわけではありません. 누구나가 받아들일 수 있는 것은 아니다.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그렇지 못한 사람도 있다. 부분 부정입니다. 문장 끊어졌죠. ただ 접속사, 다만 단지. それが 조사니까 여기서 잠깐 끊으시고요. 許されている人だけができるのです. 자, できる가 할 수 있다라고 하는 가능동사 아닙니까? 이 できる라고 하는 동사가 받는 이 주어가 어떤 것이냐 하면은요. 자칫 잘못 보시게 되면은 앞에 거 부분이 이것이 주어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하기 쉬우신데요. 여기서는 그게 주어가 아니에요. それが 바로 이 부분이 주어입니다. 그렇다면 それができるのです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が라고 하는 조사는 을을이라는 목적격으로 해석하셔야 됩니다. 그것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가리키는 것은 바로 무엇인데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셨던 팔 절, 구 절의 말씀, 그거를 지금 받아주는 게 바로 それ라는 대명사로 받아준 것입니다. 그 다음 許されている. 자, 기본형은 일단 許す라고 하는 동사, 허락하다, 허가하다, 일 그룹 오 단 동사죠. 아단으로 어미 변화시켜 주시고요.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이 부분 受け身 수동으로 처리하겠습니다. 허락되어 있는 사람, だけ 뭐뭐만 뭐뭐뿐, 그런 사람이 그것을 받아들일 수가 있다. 아무나 다 지금 내가 하는 말을 받아들이는 것은 아니다. 십일 절 말씀입니다.
しかしイエスは言われた。その言葉は誰もが受け入れられるわけではありません。ただ、それが許されている人だけができるのです。그러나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셨다. 그 말은 누구나가 받아들일수 있는것은 아닙니다. 다만 그것을 허락되어져 있는 사람만이 할수 있는것입니다. 대명사 어떤 것인지 생각하시고 문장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십일 절 말씀이었어요. 자, 십이 절 말씀이 지금 첫 번째 단락의 맨 마지막이라고 했죠? 자, 십이 절 말씀 그런데 조금 길거든요. 자, 여기까지. 일단 제가 중간에 여기 잠깐만 좀 끊어볼게요. 母の胎から, 자, 胎라고 하는 말은 태입니다. 母の胎, 어머니 태에서부터. 独身者として 잠깐 끊으시겠습니다. 何々として 뭐뭐로서. 일본어 지금 한 일본어 지금 성경대로 그냥 그대로 한번 해석해 볼게요. 독신자로서. 그러면 독신자라는 것은 결혼 안 하고 계속 혼자서 살고 있는 것. 그게 독신자 아닙니까? 예. 독신자로서. 근데 이제 우리 성경에서는 고자로서 그렇게 나왔는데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그냥 일본어 성경대로 하겠습니다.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태어나기를 독신자로서 生まれた人たちがいます. 그렇게 애시당초 태어난 자가 있더라 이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また 또 人から, 자, 人라고 하는 이 명사를 좀 체크해 보시면 人는 우리가 보통 사람이라고 하는 말이 해석하는 게 일반적입니다. 그러나 그렇게 사람이라는 말 이외에 타인, 남, 다른 사람, 이것도 人라는 뜻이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다른 사람으로 해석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으로부터 独身者にさせられた人たちもいます. 이 부분에서 이제 제가 또 조금 빨간 걸로 강조 표시했는데요. 이것은 제 기억에 한 번도 나오지 않았던 문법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 부분을 제가 역시 먼저 한번 설명을 좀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잠깐만 봐주세요. 이 させられた라고 하는 부분, 이 부분을 우리는 使役受け身라고 합니다. 使役라고 하는 것만 하게 되면은 사역입니다. 남에게 하도록 하게 하다, 시키다죠. 그 다음 受け身, 수동 아닙니까? 수동은 당하는 것이 되잖아요. 그래서 사역 수동을 직역을 하면 뭐뭐로부터 시킴을 당하다 라고 하는 말이 직역입니다. 그런데 너무 직역하시면 우리 수동은 우리 국어로 직역하게 되면 굉장히 어색할 때가 있기 때문에 조심하셔야 돼요. 사역 수동이라는 것은 어떤 것이냐 하면 본인의 의사와 별로 상관이 없습니다. 하고 싶지 않아요. 그러나 상대가 명령을 했고 지시를 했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받아들일 수밖에 없는 피해의식이 강하게 나타나는 경우, 이게 바로 시에키 우케미입니다. 예문 두 개 보시죠. 先生に本を読ませられました. 일단 読む라는 동사를 아단 플러스 せる로 바꿔서 読ませる로 바꿔준 거예요. 거기까지만 하면 使役죠. る를 띄어내고 られる 붙였습니다. 読ませられました. 읽게 선생님이 시켰습니다. 그래서 나는 읽고 싶지는 않아도 선생님이 지시하셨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할 수밖에 없었다라고 하는 느낌이 강합니다. 그래서 해석할 때는요, 수동은 해석 안 하셔도 괜찮아요. 느낌만 잘 살리세요. 선생님이 책을 읽게 했습니다. 하나만 더 할게요. 일 그룹 오 단 동사에서 せられる는 우리가 される로 바꿀 수 있습니다. 제 얘기 지금 들으셨죠? せられる는 される로 바꿀 수 있는데 아무 때나 される로 바꾸는 게 아니라 일 그룹 오 단 동사에서만 される로 바꿀 수 있습니다. 그래서 読ませられました, 読まされました 똑같은 말이에요. 두 번째 예문, 母に嫌な野菜を食べさせられました. 자, 食べる 먹다. る를 띄어내고 させる 붙여서 여기까지 使役. る를 띄고 られる 붙여서 受け身. 자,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せられる는 される로 이 부분에서는 못 바꿉니다. 왜냐하면 食べる가 일 그룹 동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어머니에게서 싫어하는 야채를 먹게 시킴을 당했습니다. 이게 직역입니다. 아까 제가 수동을 해석하지 말라고 그랬죠? 엄마가 나에게 싫어하는 야채를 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먹고 싶지는 않았지만 먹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느낌이 바로 使役受け身입니다. 자, 그렇다면 본문으로 다시 올라가셔서 잠깐 보실까요? 삼 그룹 동사 する, 그 녀석의 させられる. 이게 지금 바로 使役受け身입니다.
독신자로 누가 나를 하게 만들었어요. 혼자 살도록. 그래서 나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도 그렇게 당할 수밖에 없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첫 번째, 어머니 모태에서부터 태어날 때부터 독신자로 태어난 자가 있고, 두 번째, 남으로부터 어떤 사람이 나를 독신으로 살게 만들어 버렸기 때문에 나는 그렇게 독신으로 살 수밖에 없는 피해의식을 당하는 이렇게 생긴 사람도 있고, 맞다. 또 天の御国のために, 자, 명사のために라고 하는 말입니다. 목적이 좋겠죠. 하늘나라를 위해서, 천국을 위해서. 自分から 자기 자신으로부터 의역하면 스스로가 独身者になった人たちもいます. 독신자가 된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늘나라를 위해서, 이 복음을 위해서, 예, 말씀을 위해서 처음부터 독신으로 살겠다고 각오한 사람도 있다 이 말이죠. それを受け入れることができる人は受け入れる가 받아들이, 받아들이다라고 했죠. 기본형 ことができる 뭐뭐 할 수 있다. 가능동사입니다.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는 사람은 받아들이시오 라고 말하며 인용부호 닫힌 거 보이십니까? 이 부분이 첫 번째 단락 일 절부터 십이 절까지 마치게 됩니다. 자, 십이 절 말씀 여기까지 끝내면서 오늘은 공부 여기까지 마칠게요. 읽는 거는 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간이 많이 흘러서 두 가지 챙겨두세요. わけではありません. 그 다음 시에키 우케미. 자, 오늘은 여기까지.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